그 좋은 작품을 많이 했는데도 대상 한 번도 못 탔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뭘 가난하더라도 이건 예술이다. 누가 뭐래도 우리는 그래도 예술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시작한 거예요. 배우 이순재입니다. 우리 이 직종은 별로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종이 아니에요. 예술가들도 예술가로 인정을 안 할 정도였으니까. 내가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대학교 때 1년에 한 번씩 대학교 경연대회가 있었다고. 그 당시 연극영화과가 학교에 대학에 없었을 때니까 그때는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저희끼리 만들어서 참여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끼리 연출하고 우리끼리 출연하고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끼리 우리끼리 한번 해보자. 그래가지고 시작한 게 우리들이 시작이에요. 또 영화 촬영하느라고 화실 하나 빌렸어. 한 9시쯤에서 이만큼 술 취해가지고 들어오더니 이건 뭐 들어오는 거야? 그러면서 한 편 찍습니다. 이렇게. 아니 딴 따라들이 와서 왜 내 화실 더럽혀? 이게 그 당시 우리 직종에 대한 인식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밀고 나온 사람들은 언젠가는 우리도 인정받을 수 있고 제대로만 하면 누가 뭘 가난하더라도 저건 예술 창조이다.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. 한 번은 내가 막차로운 선임들의 영화를 찍었는데 이번에 가장 유력하다 이거예요. 마침 문화부 기자 아주 근데 경쟁자들이 좀 있는데 심사위원장을 만나라 이거예요. 거긴 왜 만나고 그랬더니 미팅을 좀 해야 된대. 내가 하도 웃어가지고 아니 새까만 후배가 대선배 상을 뺏어먹겠다고 돈 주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. 나는 상이라는 개념에서 돈 주고 상 탄다는 얘기는 생각하지 못하는 입장이야. 근데 80년도 이후에 그 좋은 작품을 많이 했는데도 대상 한 번도 못 했어요. 그게 상이라는 건 설사 아 이번에 내가 탈 수 있었다 해도 더 잘하는 작품이면 못하는 거고 거기에 연연하고 좌절하지 않고 내 길 가면 되는 거니까. 그런 의미에서 춘사영화제 우리나라 영화 개척자를 기리는 영화제이기 때문에 나운규 선생의 영화적 정신을 살려서 정말로 제대로 된 상을 한번 만들자. 누가 봐도 동의할 수 있는 절대로 편견과 부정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을 좀 만들자는 얘기예요. 내가 지금 현업에서 보고 느끼는 건데 옛날에 한 달 걸려서 하던 것들이 우리 젊을 때 지금 보름이면 다 되고 다만 너무 쉽게 되니까 그게 다인 줄 아는데 문제가 있는 거야. 작품 하나 가지고 정상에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두 작품 세 작품에서 안 가니까 좌절해가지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겼단 말이야. 바로 그게 다인 줄 착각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우리 또래 중에서 남아있는 몇 사람의 늙은이들은 정상에 올라가 본 적이 별로 없는 사람들만 지금 나와요. 신구, 라몬이, 김영옥이, 정혜선이, 강부자, 김혜자 이런 사람들 철여 때 정상에 올라가는 본 사람이 없는 사람들. 다 중년 이후에 꾸준히 노력해서 완성된 연기 사랑을 받는 그런 입장이 된 거야. 왜? 꾸준히 자기 노력을 하는 거야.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관을 어떻게 하느냐. 자신감과 자기 존재의 의미를 스스로 깨닫고 끊임없이 노력해서 생각을 가지고는 안 될 게 뭐 있냐.